이제 어떻게 할 생각이야? 날 다시 조선으로 돌려보낼 생각이라면 지금 당장 얘기해. 차라리 바닷물에 뛰어드는 편이 더 나은. 우린 조선으로 돌아가지 않아. 그럼. 이 배는 여덟 시간 후면 부산항에 도착해. 뭐 다른 계획이라도 있는 거야. 이거봐! 이거봐! 우리 봐 이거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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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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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도이거도이거도이거도 좋아. 하지만 오늘 밤만은날 믿어야 해 제발. 같이 네, 네가 말했으면 좋겠어. 하지만 오늘 밤만 날 믿어야 해. 고운 고 바라볼 수 없어. 그렇지. 여기 있어 나 혼자 다녀올게. 나도 같이 가. 걱정마. 난 너처럼 말없이 사라지지 않고.